가수 보러 갈까?
네.
그래, 가수 보러 출발!
출발.
가자. 송소현 누나 이거 지금 노래 부르고 있어. 와, 이거 봐봐. 박수!
와, 잘한다!
어, 집에 가자고? 지금 왔는데? 안 보고 싶어?
저쪽에 산책할.
조금씩 이제 선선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충남도청 앞 특설무대에서 펼쳐지고 있는
모래놀이인데,
모래놀이 있다. 모래놀이로 가자.
방송의 개국을 기념하는 아주 뜻깊은 축제 자리이기도 하고요.
모래놀이. 예, 모래놀이.
한국도로교통공단이 운영한 많은 분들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한 분 한 분 또 내빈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따뜻한 환영. 계속해서 충청남도의회 교육위원회 이상근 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환영합니다. 이어서 충청남도의회 기획경제위원회 이종화 도의원님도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충청남도 공무원 노동조합 최정희 노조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뭘 집에 가.
집에 간다고?
아직 아니야, 우진아.
나 아직 아무것도 못 봤는데?
조금 보고 가자.
네, 도로교통공단 김희중 이사장님의 기념사를 함께
나 집에 가기
그냥 기념사만 들었는데?
들어보셨습니다. 황금의 길 위에서 그야말로 안전과 소통을
우진.
기념사 들어온 거 아닌데.
책임지겠다라는 말씀.
저쪽에 우리 좋아하는 애.
자, 이번에는요, 대한민국 최초로 탄소중립 경제특별도를 선포하며 산업과 환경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태흠 지사님, 또 충청남도 관계자 여러분들, 또 한국도로교통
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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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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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쪼.